되게 그냥 어, 모든 엔진에 있는 그런 구조예요. 모든 엔진에는 다 존재하는 절대값으로 구분되어서 이제 각각 찾는 건데, 이 문제 풀이는 항상 얘가 절대값이 뽑힌 경우와 안 뽑힌 경우를 기준 나눠서 나눠서 경, 경우를 나눠서 푸는 방- 방법뿐이 없어요. 그래서 얘를 이건 우리가 자주 나온 거기 때문에 한 번 미분하면 얘가 되고 두 번, 두 번 미분하면 얘가 되는 거니까 일단 여기다 일 대입해서 영 되고 여기다 일 대입해서 영 돼서 에이비 찾는 거고 에이비 나왔습니다. 나온 다음에 이 절대값 이 놈이 관건인데 이 놈을 절대값 씌워보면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영과 일에서 경우가 나뉘죠. 일보다 작을 때는 그냥 얘가 절대값 씌워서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고 일보다 클 때는 그냥 되는 상황이라서 이 경우는 뭐다? 여기다 케이에스 덧붙여서 그죠? 이것이 이것이 도함수이기 때문에 이것이 근이 세 개 있어야 된다는 거고 이것이 도함수니까 이 그림이 세 개 있는 이유는 이 그림이 이제 요 이차 함수 x를 묶어서 인수 잘 안 나오네. 진한데 이렇게 인수분해 해보면 이렇게 되고 k가 양수 자연수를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구조일 수밖에 없다. 근이 세 개 있어야 된다. 여기 영도 있고 그죠? 그까지 세 개 주고 얘도 얘는 무조건 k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되는 구조일 수밖에 없어. 근이 무조건 하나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대추식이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따라서 하나 있고 여기 세 개 있어야 되는 구조라서 이 판별식 영보다 작아야 된다. 커야 된다. 이분의 일 값이 즉 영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죠. K가 따라서 십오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. 괜찮은 문제, 가장 그냥 어쩔 수 없이 무난 무난한 문제.